자, 만약에 어, 키르히호프 법칙을 처음 접한 학생이 있다면 앞에 제가 설명한 내용을 어, 아마 열심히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뭔 소린가 어, 좀 어, 혼란스럽거나 아니면 바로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실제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회로 분석에 사용하는지 간단한 어, 예를 통해서 살펴보면 어, 이해가 이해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사용하냐, 어떻게 응용하냐. 어, 앞, 앞서서 제가 어, 간단하게 설명할 때도 눈치 빠른 분들은 어, 아마 어, 아실 그러니까 눈치를 채셨겠지만 그 두 법칙 하나만 이용해서 뭔가 해결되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예를 들어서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 앞에 이제 설명할 때도 식은 두 개인데 변수가 서너 개 됐기 때문에 바로 뭔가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걸 사실 알았죠. 그러면 그래서 제가 또 다른 힌트라든지 다른 관계를 통해서 결국 최종적으로 어 우리가 원하는 뭐 전류라든지 아니면 다른 어떤 어 회로 분석의 목적, 그러니까 회로 분석을 통해서 알아내고자 하는 정보를 알 수 있게 된다 그랬죠. 그럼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냐? 키르히호프의 전류 법칙과 키르히호프의 전압 법칙을 모두 사용해서 최대한의 많은 어, 힌트 또는 정보를 유도해서 내가 원하는 바를 어, 유도하게 되는 겁니다. 결론을 얻게 되는 겁니다. 자, 예컨대 어, <clears throat> 어, 지금 이 회로에서는 앞 페이지하고 똑같아 보이지만 조금 다르죠. 여기에 앞 페이지에는 여기에 전압원이 있었는데 전압원 대신 저, 그 저항이 하나 달려 있죠. 자, 여기서 어, 지금 어, 이 전압 브이에이라고 적혀 있는 이 전압을 우리가 아는 값, 이걸 상수라고 가정하고 지금 또 주어진 값이 저, 저항, 저항들 다 주어져 있, 고 여기도 저항 있죠. 이때 가장 어, 최우선적으로 알고자 하는 것, 가장 어, 이러한 회로 또는 이러한 문제가 주어졌을 때 가장 먼저 구해야 되는 것이 또는 요구하는 것이 전류입니다. 전류. 왜냐하면 지금 여기 여기 흐르는 전류와 여기 흐르는 전류가 전혀 다른 전류거든요. 같은 전류가 이렇게 흐를 리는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전류는 한 루프를 흐른다고 해서 루프 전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루프 전류, 각각의 루프 전류만 알면 구석구석 뭐가 흐르는지 확실히 알 수 있다. 또 루프 전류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하고 지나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갑자기 떠오르는 생각인데, 예를 들어서 여기 루프 전류가 이렇게 흐르잖아요. 그러면 이 도선은 이 루프 전류만, 이 루프 전류는 이 도선에 흐르는 전류와 같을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이렇게 흐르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흐르는 것 자체가 여기 흐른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선이 두 개가 있으면 이게 양쪽으로 흐르는 두 개가 합쳐져서 이걸 이루겠지만 지금 그런 게 아니죠. 전선이 하나 있는데 루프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는 말은 여기에 그 흐르-, 전류가 흐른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아이원은 여기 흐르는 값이 아이원이라는 거죠. 왜 이런 쓸데없는 설명을 하냐 하면 여기는 달라요. 여기. 왜냐하면 여기 흐르는 것은 아이원이라는 것도 흐르지만 이 옆에 있는 아이투라는 것도 여기 흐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최소한 이 회로에서 여기 흐르는 전류는 아이원과 아이투가 동시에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흐를 때 여기는 아이원이 흐르다가 이까지 아이원이 흘러요. 근데 여기서는 아이원도 흐르고 아이투도 흐르는 거죠. 그래서 다시 이쪽으로 흐를 때는 여기는 아이원만 흐르는 거죠. 그죠? 이, 이 루프 전류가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거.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 아이투도 아이씨. 여기, 여기는 아이투밖에 없죠. 근데 여기 지날 때는 아이투와 아이원이 섞여 있어요. 그죠? 그래서, 어, 루프 전류라는 것은 각각의, 에, 도, 도선 또는 회로에 어떠한 전류가 흐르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최소한의 정보라는 것이죠. 그럼 여기는 어떻게 아냐? 여기는 어떻게 아, 이거 무슨 뭐 소시오패스가 뭐 심리 테스트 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는 그러면 어떻게 알 수 있냐? 여기 전류는 뭐냐? 여기 전류는 예를 들어서 여기, 이, 여기 흐르는 전류가 이쪽 방향이고 몇 암페어냐 라고 하면 아이원이 이쪽으로 들어가죠. 그러면 아이원 빼기 아이투는 여기서 반대 방향으로 들어가요. 아이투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왜 아이원에다 아이투 뺍니까? 아이투에다 아이원 빼면 안, 안 됩니까? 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내가 여기 초록색, 어, 도선, 도선에는 위에서 밑쪽 방향으로 흘러간다고 가정을 하고, 예를 들어서 A, 뭐 X 암페어라고 내가 정했잖아요. 그러면 요 놈은 얘하고 같은 방향인 아이원은 플러스로 작용하고 얘하고 반대 방향인 아이투는 마이너스로 작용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보기에는 아이원 빼기 아이투처럼 보이죠. 자, 이렇게 하면 정확하게 여기에 전류가 얼마 흐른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이원이 삼 암페어하고 아이투가 일 암페어였다 가정합시다. 그러면 여기는 삼 암페어가 흐를 거예요. 루프 전류가 여기 흐르는 것 그 자체니까. 최소한 여기만은 삼 빼기 일인 이 암페어가 흐른다는 거죠. 삼 암페어와 이 암페어가 충돌해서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물리적으로 여기는 그 이 암페어만 흐르는 거예요. 근데 이론적으로 수학적으로는 이거 두 개 뺀 값이 이 암페어가 흐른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이게 정말 맞는 말인가? 이거 그냥 수학적으로 이렇게 빼면 될 것 같으니까 그렇게 말한 게 아니냐라고 의심할 수 있는데, 이 사실은 어디서부터 도출됐냐 하면 우리가 아까 배웠던 키르히호프의 전류 법칙에 의해서 도출된 겁니다.
자, 좀 지우고 이 부분만 이 부분만 제가 잘라서 여기에 다시 그렸습니다. 이 루프 전류인 아이원이 여기 흐르는 걸 확실하죠. 여기서 여기까지는 아이원이 흐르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점을 이, 이 점을 기준으로 뭔가를 살펴볼 거예요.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 여기가 기준이에요. 그러면 여기는 아이투라고 그랬죠? 아이원이 이만큼 들어오고 아이투가 이만큼 나가는 거 어디서 많이 봤죠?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 그러면 여기에 만약에 내가 아이엑스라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이 점을 기준으로 아이엑스는 이쪽 방향이죠. 그래서 아이엑스는 나가는 놈 중에 하나예요. 얘도 나가는 놈 중에 하나죠. 그러면 들어오는 놈 얘밖에 없죠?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이래야지 키르히호프 법칙에, 그러니까 전하량이 늘어나거나 줄어들지 않죠. 이 기준점을 기, 기준점을 중심으로 보면. 그래서 요걸 엎, 엎었다가 덮, 덮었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시키, 와리가리 시키면 아이엑스는 아이원 빼기 아이투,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어, 없어졌네. 여기서 제가 얘기했던 그것과 똑같아지죠. 그래서 그 논리가 마치 수학적으로 그래야 될 것 같아서 그런 것 같지만 사실은 키르히호프 어, 전류 법칙에 의해서도 어, 확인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아까 전에는 우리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 이해할 때 여기를 기준으로 브이에이만큼 오르고 여기는 브이알일만큼 떨어진다고 했죠. 알일. 여기는 브이알쓰리만큼 떨어질 거라고 얘기했어요. 뭐 아주 무책임하게 아주 쉽게 표현했죠. 그런데 여기에 브이알원은 알원 곱하기 전류 아이원 곱하기 알원, 이게 요거 값이라는 것은 알 수 있어요. 근데 여기 떨어지는 전압값은 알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아이원 곱하기 알쓰리가 아니거든. 여기 흐르는 전류는 아까 얘기했죠. 아이원 이 루프 전류와 다르다고. 이것과 이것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잖아요, 여기는. 그래서 이 값은 알쓰리를 분명히 곱해야 되는데 전류를 뭘 곱하냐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이 전류 요거를 여기다가 대신 넣는 거죠. 그래서 어, 아이원 빼기 아이투에다가 저항 알쓰리를 곱한 게 결국 여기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정리하면 요렇게, 그리고 여기 여기를 아까 쉽게 구했던 거 요 부분 요 부분이 그렇게 나왔던 겁니다. 자, 오른쪽 루프도 마찬가지로 계산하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자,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 이거 전압, 배터리의 전압은 주어질 거라는 이야기 했죠. 그리고 저항값 주어지죠. 다 주어진다. 그러면 남은 거는 보시면 R, 아, 색깔 좀 바꿔라. 바, 바, 색깔 잘 안 바꿔줘 이게. 자, 아이원, 아이원, 아이투, 아이투, 아이원, 아이투, I, 어, 즉 아이원과 아이투, 즉 이거 두 개만 남았죠. 자, 식이 두 개, 연립방정식 변수가 두 개죠. 그럼 풀 수 있죠. 그래서 아이원과 아이투가 이 식에 의해서 구해집니다. 자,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어, 키르호프의 전류법칙과 전압법칙이 모두 사용돼서 회로를 분석하는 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그러한 필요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가장 직접적으로 구해야 되는 게 뭐 꼭 그렇진 않지만 대부분 대체로 어, 루프, 루프 전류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루프 전류를 어, 구함, 구하면 그 이후에 각각의 어떤 점이 몇 볼트고 어떤 저, 전압, 어떠한 저항이 몇 볼트의 전압 강하가 일어나는지 이러한 것들은 다 차후에 이 정보를 통해서 도출할 수 있습니다. 자, 끝으로 제가 하나 어, 깜빡 잊은 게 있는데, 그럼 루프가 세 개면 어떡하냐? 루프가 세 개면 루프 전류가 세 개일 텐데 이 방정식 두 개도 되냐 생각할 수 있는데, 루프가 하나 더 늘어나면 루프 전류도 늘어나지만 방정식도 하나 더 늘어나요. 그래서 방정식이 세 개 되면 전류가 세 개니까 풀 수 있죠. 루프가 하나 또 늘어나면 방정식이 네 개가 되고 루프 전류가 네 개로 늘어나기 때문에 각각의 루프 전류를 구할 수 있다. 자, 또 만약에 그러면 루프가 이렇게 생기면 이거는 확실히 루프인데 이거는 뭐냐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흐르는 루프입니다. 루프. 루프는 최고 작은 공간이에요. 최고 작은 공간은 뭐, 무슨 말이냐면 얘는 얘보다는 크죠. 그래서 얘는 공, 최고 작은 공간이 아니죠. 그리고 이놈은 얘는 얘보다 더 작은 공간이 없죠. 이 안에 얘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이 없죠. 그래서 얘는 또 최고, 최소한 얘 자체로도 최고 작은 어떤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또 루프가 이게 하나, 요렇게 하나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떠한 회로가 딱 주어졌을 때 루프 전류를 먼저 정의를 내리고 그 루프 전류를 방정식을 통해서 어, 풀고 그 루프 전류 값을 알면 나머지 내가 원하는 모든 분석을 다 유도해 낼 수 있다는 것이죠.